단 2달 만에 무려 9배가 올라간 리플. 리플이 올라간 이유는 게리 겐슬러의 사임과 지역 간 결제에서의 역할, 토큰화 프로젝트, DeFi 영역에서의 확장성, 여러가지 호재가 있겠지만 가장 주목받고 있는 사업은 단언컨대 역시 CBDC입니다. 정말 여러가지 일들이 존재했겠지만 이 영상을 클릭하신 이유는 리플이 내 돈을, 내 자산을 늘려줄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함일 겁니다. 그렇죠? 호재가 어떻고 악재가 어떻고 내 돈을 불려줄 수 있는 코인이 귀인 소리 듣는 게 현실인 지금의 이 코인판에서 숨겨진 보물 같은 정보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분명 불편하시겠지만 진실을 알게 되시면 희망이 보이실 겁니다. 바뀌어버린 암호화폐 행정명령과 알트코인 불장의 두 가지 얼굴, 지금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강신우입니다. 어서오세요. 오늘 영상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아마 현재 시점이 답답한 코인 투자자분들께 조금이나마 해답이 될 수 있는 내용일 것 같아요. 비트코인은 1억이라는 수치를 다시 한번 기록하며 가격은 높아져만 가고 있는데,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 5천만 원에 불과했던 시절보다 못한 지금의 상황, 정말 본질적인 이유, 확인된 근거 자료들과 함께 오늘 명확하게 설명드릴 거고요. 지금을 기점으로 우리가 앞으로 잡지 말아야 할 코인들과 반대로 투자했을 때 큰 수익을 낼 확률이 높은 알트코인, 그 중에서도 내년 이내로 최소 수십 배를 현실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종목들 두 번째로 준비해왔습니다. 단언컨대 코인으로 돈을 벌고자 목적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영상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코인에 관심을 갖고 있거나 물렸거나 혹은 수익을 기다리고 있는 많은 투자자들은 장기간 이어진 지난 하락장 동안 비트코인이 오르기만을 기다려왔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하게도 예전 가격에서 크게 반토막 이상도 나버린 알트코인들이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거라는 유일한 희망이었기 때문이죠. 역대급 불장이라고도 불렸던 2021년도 누구나 웃을 수 있었던 그 시절이 재현될 거라는 믿음 하나로 오랜 시간을 버텨왔는데, 2024년 올해 초 비트코인의 기적적인 현물 ETF 승인으로 1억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달성하면서 지난 불장 이상으로 상승하는 수익장이 되지 않을까 기대감에 들떴던 것도 잠시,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미동조차 없고 오직 비트코인만 올라가는 참혹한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더욱 우리의 마음을 쓰라리게 만들었던 것은 비트코인이 고점을 갱신하며 올라갈 때마다 우리가 들고 있던 혹은 투자한 알트코인들은 상승을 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신기록 달성을 위한 상승 행진을 이어가면서 한 번씩 조정을 받을 때마다 오르지도 못한 알트코인들은 그 조정에 발맞추어 매번 더 떨어지는 끔찍한 광경을 투자자들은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일반 서민들 중 비트코인을 보유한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큰 수익률을 기대할 수도 없고 개당 단가의 부담감 때문에 큰 목돈이 아니라면 시간 대비 효율도 떨어진다고 판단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통 알트코인의 비중을 높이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투자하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한국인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고 올라가면 발 뒤꿈치도 못 쫓아가는 이 절망적인 상황, 대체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내가 들고 있는 코인들 대체 언제 오를 수 있는 걸까요? 냉정한 기술적 분석으로 그 이유를 먼저 찾아본다면 첫 번째 이유는 바로 dominance에 있습니다. Dominance, 다른 코인 영상들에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도미가 높다, 도미가 내려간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죠? Dominance는 한 문장으로 이야기했을 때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위를 차지한다는 뜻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얼만큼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별다른 상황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 이 dominance가 상승하게 되면 보통 비트코인은 상승을 하게 되고 알트코인들은 하락을 합니다. 반대로 dominance가 하락하게 되면 비트코인은 하락 혹은 횡보를 하는 모습을 나타내며 알트코인들이 상승하는 형상을 보여주게 되죠. 그래서 예전부터 코인 시장에 있어 오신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세는 비트코인이 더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는 횡보장이 가장 좋은 장이다 라는 말들이 심심치 않게 있어 왔습니다. 우리 알트코인들이 왜 올라가지 못하는지 첫 번째 이유가 dominance에 있다면 우리는 먼저 이 dominance가 왜 오르는지를 파악해야겠죠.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맞아 올라가는 이유 분명히 있겠지만 누구나 어디서든 들을 법한 이런 사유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현물 ETF 승인 이유, 미국이 주도하는 장으로 암호화폐 장세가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암암리에 벌여오던 비트코인의 주도권 갖기, 즉 나라별 보유량에서 미국이 우세를 점하기 위한 그 본격적인 코인 전쟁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현물 ETF를 승인했다는 의미는 음지에서 양지로 제도권으로 끌어들여 암호화폐 투자에 불신을 가지고 있던 큰손들, 기관 투자자라는 초대형 고래의 구미를 당기게 했다라는 의미로도 표현이 되는데, 역시나 의심할 여지 없이 미국의 대표적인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매입 현황만 보더라도 비트코인을 향한 끝없는 투자가 현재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는 세계 시장 점유율을 83%로 넘겨버리는 경이로운 수치가 나오게 되었죠. 이 의미는 무엇이냐? 미국이 코인 시장을 통째로 쥐고 흔들 수 있는 역량이 생겨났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코인 시장을 흥하게 만들 수도 있고 망하게 만들 수도 있는 그 마스터키를 미국이 가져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시장을 주도하는 미국이 비트코인만 투자를 하는 상황이 발생하니까 비트코인만 가격이 오르고 도미넌스가 따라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분명 도미넌스는 하락하게 될 겁니다. 역대 최고치에 도달했기 때문에 조정이라는 것은 자연스레 나올 수밖에 없고, 비트코인 역시 반감기의 현물 ETF 승인을 거쳐 단시간에 신고가를 갱신한 대폭 하락은 발생할 것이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한동안 비트코인은 가격이 거의 멈춰있다시피 한 상태가 더 있을 확률이 매우 높은데, 기관이나 큰 손고래들은 더 이상 비트코인의 매력적인 수익률을 기대하지 못한다고 하였을 때 자연스럽게 눈을 돌리게 되어 있죠. 현물 ETF가 승인되어 있는 이더리움을 1차로 검토하게 될 것은 큰 이변이 없는 한 당연한 이야기가 될 것이고, 그 뒤를 따라 차기 ETF 승인 주자인 솔라나 역시 장세가 시작이 될 것인데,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오를 수 없는 두 번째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알트코인들이 불장이 오면 모든 코인들이 다 오를 거라는 착각. 밈코인인 도지나 시바이누 등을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한국인들이 많은 수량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손이 박힌 미국 세력들에게 있어서 결코 매력적인 선택지가 아닙니다. 예전 불장 얘기를 잠깐 해볼까요? 압도적인 채굴량의 패권을 쥐고 있었던 중국과 기이할 정도로 공격적인 투자를 실행했던 한국이 손을 붙잡고 장을 주도했던 때가 바로 2018년에서 2021년도였습니다. 코인 투자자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든지 퀀텀 등 기록적인 상승을 보여주며 알트코인을 투자하면 돈을 복사할 수가 있다, 이런 인식을 심어주던 시기가 바로 2019년 하락기 한 시즌을 배제한 2018, 2020, 2021년도 약 3년의 기간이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2021년 중국의 코인 규제로 인해 누구나 돈을 벌 수 있었던 이 꿀통 같은 장은 마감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중국과 한국이 주도했던 그 시장 끝나가는 시점에 진입했다가 크게 물려서 다시 오르기만을 바라는 코인들, 다수의 한국 투자자가 물려있는 대표적인 종목 리플, 에이다, 시바이누, 도지 등 시가총액은 높아질 만큼 높아져 10조를 훌쩍 넘기고 수없이 들고 있는 투자자, 즉 쌓여있는 매도 대기 물량만 수두룩한 이런 코인들을 과연 미국 투자기관이 진입해서 구출해줄 것인가? 재미있는 예시를 하나 들어보자면 현재를 기점으로 가장 최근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 제일 많은 상승률을 보여줬던 대표적인 코인은 UX링크였습니다. UX링크라는 코인은 시총이 낮은 신규 상장 코인이었죠. 그 외에도 너버스를 포함해 레이어제로, 뮤 등 눈에 띄게 많이 올랐다는 느낌을 줄 수 있었던 코인 대부분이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종목이었다는 겁니다. 이게 시사하는 바는 무엇이냐? 새로운 투자 기관과 세력들은요, 구시대의 영광을 지닌 코인들, 즉 뽑아먹을 대로 뽑아먹고 많은 개미들이 물려있는 종목에 이제 더 이상 관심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이제 코인을 시작하시려고 현재 현금을 보유한 채로 장세를 파악 중인 투자자분께서는 개미들이 물릴 대로 물려있는 구시대의 유물과 같은 코인은 절대 손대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세력이 손을 대지 않는 것만 문제일까요? 세력은 개미들의 돈을 털어먹어 수익을 올리는데 가장 중요한 돈이 돌지를 않습니다. 정확하게는 국내 대표 거래소인 업비트의 거래 대금이 예전처럼 한 종목에 조 단위로 쌓이지가 않습니다. 예전에는 한 종목에만 거래 대금이 10조를 달성하는 역사를 쓰기도 했는데 왜 돈이 안 물리느냐? 첫 번째, 장기 투자의 메리트가 없어졌습니다. 보통 주식처럼 장기간 투자를 목적으로 진입하시는 분들이 큰 돈을 넣어두고 5년 뒤에 꺼내본다, 10년 뒤에 꺼내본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인식이 바뀐 겁니다. 루나부터 위닉스까지 회사의 미래 하나만 믿고 투자한 대형 코인들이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처럼 찢겨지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그 어떤 누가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의 5년 10년 후를 기대하겠습니까? 당장 최상위권의 시가총액을 자랑하는 도지도 미래를 알 수 없는 판국입니다. 두 번째, 지금 전세계 젊은 층들은 밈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밈코인 영상을 자주 업로드하다 보면 근본 코인들 내버려두고 그런 회사도 불투명한 애들 장난 같은 종목에 투자라는 얘기냐 이렇게 비아냥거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장 코인 마켓캡만 보셔도요, 확인된 밈코인 상위 10개 종목 시가총액만 더해봐도 70조가 가까운 돈이 몰려 있습니다. 밑으로 더 내려보면 끝도 없겠죠. 이 시장에 개미 투자금만 수백조가 몰려 있습니다. 현물 시장에 들어와야 할 자금들이 여기서 놀고 있단 말입니다. 제가 기존 방송에서는 은유적으로 표현하면서 설명을 드렸더니 현재 시대 흐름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게 현실입니다. 비관론자분들이 회사도 없는 도박과도 같은 코인들이라고 이야기하시는 이 밈코인 시장에 최소 수백조 자금이 흘러다닌다는 얘기입니다. 비트코인을 제외한 코인의 미래를 기대하지 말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었죠. 코인 투자는 제로섬 게임이고 누군가 돈을 따면 누군가는 돈을 잃어야 하는 아주 냉정한 장이라는 거예요. 코인의 가치라는 것을 현혹시키는 뉴스를 통해 혹은 개발사가 퍼뜨리는 과장된 소문을 통해 여러분들이 결정짓지 마세요. 좋은 코인이라는 것은 내 돈을 벌어주는 코인이고 나쁜 코인이라는 것은 내 돈을 앗아가는 코인이다. 이렇게만 놓고 투자에 임해야만 이 냉혹한 시장에서 진짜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예전부터 제 채널 영상을 보시면서 밈코인에 관심 가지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 아직도 영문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왜 밈코인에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밈코인 시장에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을까요?
왜 계속 투자자들이 늘어만 간다고 생각하세요? 그건 바로 돈 냄새가 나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은 결코 돈 냄새가 나지 않는 곳에 몰리지 않는다는 것은요, 기본적인 상식이죠. 여러분들 당장 국내 거래소만 놓고 보셔도 최근 기록적으로 개미들이 돈 벌 수 있는 코인이 입에 오르내린 적이 있었나요? 없죠. 얼마 전에 업비트에 상장한 뮤코인을 예를 들어볼까요? 비관론자들이 그렇게 근본 없다 무시하는 고양이 코인이 약 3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던 거 보신 분들은 있으실 거예요. 당장 올해 초 3월까지만 해도 해외 거래소에서 1원에 불과했던 종목입니다. 중순인 6월에 빗썸에 5원대에 상장된 코인이기도 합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사놨으면 15배, 1500% 수익, 빗썸에서 담아놨어도 3배, 약 300% 수익, 업비트에서 30% 이상 수익 냈다고 즐거워할 종목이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밈코인은 가치도 없고 회사도 불투명하고 근본이 없다면서 쭉 지켜보다 보면 가격이 오를 대로 올라서 국내에 결국 상장되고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럼 국내, 특히 업비트 거래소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안전하다는 생각이 들어 그때 돼서 매수를 진행하고 앞으로 10배 갈 거다, 100배 갈 거다 이런 꿈을 꾸며 희망을 갖습니다. 이미 오를 대로 다 올라서 시세가 분출된 코인들을 놓고 말이죠. 대표적인 예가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이 있죠. 이미 수천 배가 오른 상태로 상장이 돼 국내 투자자들이 득실득실 물려있는 종목. 당장 세계 최대 거래소로 불리는 바이낸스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닙니다. 최근 상승한 밈코인을 잠깐 보여드리면 네이로이더라는 밈코인은 올해 9월에 상장 후 한 달에 불과한 기간 동안 700%, 무려 7배를 상승했습니다. 글로벌 거래소 중 가장 크고 안전한 것으로 유명한 바이낸스로만 눈길을 돌려도 다른 개미 투자자들은 수백 프로의 돈을 지금도 벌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제가 지금 몇 가지만 놓고 말씀드려서 그렇지 이렇게 상승하는 코인들이 하루에도 수십 개씩 튀어나옵니다. 10만원 투자해서 1억, 100만원 투자해서 10억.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심심치 않게 그것도 자주 튀어나오는 것이 지금의 밈코인 시장이라는 겁니다. 내 수중에 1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렇게만 가지고 있더라도 투자를 했을 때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투자 시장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리는 겁니다. 안전하지 않다, 투자금을 잃을 수도 있지 않냐. 여러분들 물려있으면 잃은 게 아닌가요? 물려있다가 상장 폐지되면 그 돈은 누가 보상해줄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코인 투자는 제로섬 게임이에요. 누군가가 돈을 잃으면 누군가는 돈을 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내가 돈을 따는 사람의 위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이라도 시야를 넓히고 세계를 둘러봐야 됩니다. 좁은 투자 시장에 갇혀서 우물안 개구리처럼 가끔 떨어지는 먹이 부스러기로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의 사람들은 어느 곳에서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둘러볼 줄도 아는 혜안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국내장에서 작은 수익이라도 낼 수 있는 코인들 당연히 아직도 있지요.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종종 내 얼굴에 웃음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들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리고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는 진짜 이유, 내 인생이 바뀔 정도의 큰 목돈, 그런 수익을 꿈꾸면서 들어오신 게 아닐까요? 저는 그 해답이 분명 밈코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굵직굵직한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 수백 수천 배를 올리기 전에 옥석 같은 밈코인을 발견하고 내가 매주 로또 한 장 살 돈 5,000원, 10,000원을 투자해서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수십억을 노려볼 수 있는 유일한 투자 시장, 전 세계 젊은 층들이 열광하는 이 새로운 시장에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지셔야 예전 도지코인이 그랬던 것처럼 큰 돈을 만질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담배 한 갑 살 돈, 혹은 스타벅스에서 음료 한 잔을 주문할 돈, 매주 5,000원, 10,000원을 투자해 일확천금을 꿈꾸는 시장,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지셔야 그 행운의 주인공 중 한 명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비관론자들이 비방을 하시고 돌을 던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분명 우리 같은 서민들이 하루아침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밈코인 시장 안에 있으니까요. 제가 거지 같은 현실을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얻게 만들어준 투자 방식도 결국 밈코인에 있었기 때문에 더욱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밈코인의 희망과 관심을 가지실 수 있도록 더 이상 서민들 등쳐먹는 대형 거래소의 농락에 여러분들이 놀아나지 않도록 저는 계속 영상을 업로드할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평소보다 좀 길었는데 지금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기존 제 구독자분들이 아니라면 밈코인 투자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일 겁니다. 그렇죠? 또한 제 밈코인 영상만 기다리시는 애청자분들이시거나 아마 제가 최근에 분석한 밈코인을 보고 싶으셔서 오늘 들어오셨을 텐데 제가 실망시켜드리면 안 되겠죠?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행운이 될지도 모를 선물을 하나 공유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국내 거래소 상장 확률이 가장 높다고 판단되는 메이저급 밈코인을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혹시 나도 5,000원, 10,000원 밈코인에 한번 투자해볼까 생각이 드신다면 함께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현재 해외 대형 거래소들의 상장을 마친 상태입니다. 하지만 시가총액 자체가 아직 메이저급으로 승격하기에 여지가 많이 남아있다. 그래서 충분히 큰 상승을 남겨두고 있다고 판단되는 유력한 종목이며 전문가들은 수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예측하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또한 밈코인이 가져야 할 캐릭터성, 커뮤니티의 활성화, 두터운 팬층, 세 박자를 모두 갖췄다는 부분도 이 코인의 자랑할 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오늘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인명을 제가 가려놔서 지금 안 보이실 텐데 기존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죠? 제가 밈코인 방송을 오랜 기간 해오면서 종목 공유를 하다 보니까요, 자꾸 제 종목을 가져다가 돈을 받고 판다거나 타 유튜버들이 악용하는 행위가 발견돼서 종목 공개 영상은 중단한 상태입니다.
투자는 분명 여러분들의 선택이라지만 제가 분석한 종목 공유는 꼭 필요하신 분들께만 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강해서요. 정말 필요로 하셔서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어떤 조건도 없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분석해온 이 종목, 지금부터 코인명은 무엇인지, 어느 거래소에서 매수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공유받을 수 있는 참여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화면에 지금 제 개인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010-8457-1786 이쪽으로 문자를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는 다른 글 쓰지 마시고 시장, 시장이라고 두 글자가 어울리겠네요. 시장 두 글자를 저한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코인 유튜브 영상들 보시면서 문자 보내셨는데 단 한 번도 종목 공유 받아보신 적 없다 하시는 분들이 가끔 제 채널에 댓글을 다시던데, 제가 스패머로 차단해놨는지 광고업자 아닌지 여부만 판단하고 모두 공유해드리니까요. 염려 말고 지금 문자를 보내놓으세요. 010-8457-1786 문자 시장. 이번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열심히 분석해서 공유하는 밈 코인이니까요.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참여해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연말이 코앞이죠. 이제 날씨는 자켓을 걸쳐야 할 정도로 추운데 미리미리 대비하셔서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연말, 따뜻한 수익으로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코인 전문가 강신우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